히스테리 말고 뭐 들만한 거 없나? 공포주장을 들까 차라리. Go! 아, 네메시스는 다르지. 네메시스는 세요! 블라이트보다 세! 왜냐면 주먹이 강하니까. 뻥! 블라이트는 딱 봐도 약물 중독 할아버지 같은 거잖아. 약물 중독자가 뭐 세봤자 얼마나 세겠어요. 네메시스지. 딱 봐도 체격부터 블라이트들 할아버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때리는 느낌인데 이 녀석은 완판! 붐! 주먹을 봉인하고 촉수만 쓰라고요? 왜요? 주먹이 본체인데. 내게 두 팔이 있는데. <laughs> 아니, 튼튼한 두 팔이 달려있는데 왜 촉수를 쓰지 말지? Why?
레하.
원판! <laughs> 오케이, 감염! 돌아, 돌아! 작집 돌아! 판자 막 써! 너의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! 판자 이제 없어! 판자를 너는 아끼지 않았지. 원판! 빵! <laughs> 이거지. 아, 이게 게임이지. 아, 제대로 된 게임이 다시 돌아왔다. 오케이! 제 손 들었지? 너 손 들었지? 좀짱! 좀짱이 손 들었습니다. 여기 근처에 있었을 텐데? 우했나. 쫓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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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가. 좀비 저기 다 두 마리 있다. 재수없이 좀짱에 한 명 걸려가지고 그 눕는 그런 그런 일 안 생기나? 빠샤! 근처에 팽민이. 빠샤! 원펀! 이거리, 이거리, 이거리. 역시 네메시스야. 역시 킹메시스. 빰! 끝! 좀짝 너의 할 일 다 했다. 꺼져! 끝! 이 단계! 예! 아까랑 텐션이 다르다고요? 아, 블라이트는 살인마가 아니지. 그 뭐, 다 늙은 할아버지 좀 쉬게 해줘! 좀! 온다.
응? 뭐 다른 소리가 났는데 여기서? 어가, 어디 갔지? 봤는데? 환각이었나? <laughs> 잘못 봤나? 좀짱이! 동료를 찾았다. 어이! 좀짱! 어딨어? 동료 어딨어? 아, 왜 손 또 내렸어? 어딨어? 여기 근처에 있었던 거 아니야? 아, 가버렸네. 팽민 끝내러 가자. 마무리. 팽민, 어딨지? 팽. 팽. 가버렸네? <laughs> 놓쳐버렸다. 그럼 그 다음은 너다! 너로 정했다! 빨간 옷, 붉은 악마! 뭐, 뭐야! 팽민이다! 바뀌었다! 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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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왜 옷이 바뀌었냐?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, 뭐야 이거? 옷 바뀌기 쇼 뭐야? 왜 팽민이 오는 거지? 이상하다. 붉은 악마가 친구 팔았다고? 와, 그런 거네 보니까. 그쵸? 나쁘다. 이쪽으로 왜 왔지? 억울할 때 팽민 솔직히 조금. 일부러 저기로 갔네. 나 팽민 있는지도 몰랐는데. 억까당했다고 생각할 듯? 와, 이거 엄청 많이 돌았어. 어, 윤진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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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계인데도 판자는 부서지네. 아냐고요? 저 아시잖아요, 윤진씨! 그때! 야, 이거 발전기야, 근데. 다 너무 많이 돌았네? 저 그때 아이돌 박람회에서 만났던 매니저. 아, 오늘 발전기도 많이 돌았어. 안 돼! 어디 갔지? 윤진씨 놓쳐버렸다잉. 윤진씨 잘하네. 너 친구를 팔아? <laughs> 난 말이야, 동료를 파는 녀석을 싫어해. 거기는 판자가 없어. 넌 죽었다는 거지.
어이, 어, 아이, 원펀! 어케 친구를 파냐. 막걸 친구를. 그러면은 안 된다잉. 둘, 어, 셋, 어, 어디다 걸지? 네, 어, 다섯, 아, 여기 있다. 휴, 못 걸 뻔했다. 동료를, 니 죄는 동료를 판 죄다잉. 좀비들이 다 일을 안 해. 어, 손 들었다. 응? 좀비가 때렸어! 좀짱! 잘했어! 한 번 더 때려, 한 번 더 때려! 아! 좀짱에게 기회를 주려고 했는데, 연... 오케이! 나이스! 좀짱 너무 잘했다! 보상으로 죽여주마. 너무 잘했어, 좀짱. 우리 좀짱. 우리 좀짱이 최고야. 오, 이제 살인 생존자도 죽일 줄 알고. 우리 좀짱 많이 컸다. 잘했다, 좀짱. 붉은 악마. 가야지. 봤어? 오씨. 원펀! 난 동료를 배신하는 녀석을 아주 싫어한다. 왜냐? 나도 당했으니까. 으, 그 판을 당했을 때 얼마나 치가 떨리던지. 살인마가 절대 찾아올 수 없는 위치였는데 그 녀석이, 그 녀석이 살인마를 그곳으로 이끌었다. 너 막걸 아니냐 근데? 여기에 윤진씨가 있다. 근데 윤진씨는 잘해. 너무 많이 쫓지 마. 그치만 윤진씨가 잘해도 여기 판자가 없다면? 의미가 없지 않나 윤진씨? 어디 갔냐? 나 윤진씨를 왜 이렇게 못 찾지? <laughs> 아, 윤진씨. 윤진 원펀! 오케이, 뭔가 폭발로 터졌고 나이스.
하나, 둘, 셋, 넷. 윤지씨 첫거리야. 좋은 판단은 아니야. 하지만 약간 내가 지금 사거리라 그 발전기 한 개밖에 안 돌아서 유리해. 나쁘지 않아. 촉수 왜 안 쓰냐고요? 아, 촉수요? 써야지. 바로 지금. 빵. <laughs> 아직 삼 단계 아니요. 삼 단계까지 빨리 올립시다. 이거 뭐야? 어? 뭐지? 방금 뭔가 심장이 두근두근 했는데 왜지? 내 위치를 못 봤어. 왜 심장이 두근두근 했을까? 친구 왔다. 원펀! <laughs> 그거 해독제로 치료해서라고요? 아. 또 까먹겠지, 그러면은? 그럼 다음번에 네메시스를 시작할 때 알려주세요. 뭐가 두근두근 하면 치료한 거라고. 원거리를 안 쓰는 이유! 바로 이거. 안 맞음. 자, 타이밍 노리기 대실패? 환자 내릴 때. 환자 내릴 때 났어. 아, 아이고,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돌려요? 음, 열받네. 발전기 두 개가 다 돌아버렸어. 으, 하나, 화난다. 네메시스 화난다. 분노한다. 너무 놀아준다. 너무 그 터널링 안 했나? 음, 여기 말고 다른 데로. 야, 드디어 삼 단계다. 누구 남았냐고요? 세 명이나 남았어. 다 이거리냐고? 많이 걸긴 한 것 같은데. 윤진씨 빼고 아마 다 이거릴 듯? 에? <laughs> 셋, 넷. 윤진씨 찾았다. 윤진씨 바로 여기 있었어. 윤진씨 막걸리다. <laughs> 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나머지 두 명. 어, 저기 손 들었어. 좀짱 기다려, 내가 간다. 좀짱 한 대 치는 건 어때? 부상 상태인데 네가 한 대만 쳐도 그 생존자는 누울 거라고? 에? 에? 아니야, 여기 있었어. 아. 아, 붉은 악마! 펀치! <laughs> 어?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붉은 악마 아직도 안 죽였냐고? 붉은 악마 이제 죽었습니다. 어디 동료를 팔아? 나방원 데이비드! 좀짱 가서 데이비드 좀 찾아봐. 어딨냐? 다치지도 않았네, 저 녀석. 손들어, 좀짱! 데이비드 빨리 찾아내! 좀비가 왜 넘어지지? 넘어지기도 하냐? 좀짱이 손을 든 것 같은데? 저기 있다. 찾았다. 나이스! 믿고 있었다고, 좀짱! 이 녀석이? 요렇게! 근데 뭐 부상이 아니라 의미는 별로 없는데? 펀치를 해야 부상이 되는데? 삼 단계여도 부상이 안 되는 거는 똑같은데? 한 번 더 때려야 부상이에요? 아, 두 번이나 때려야 돼? 그치만 원펀이면 한 방이면 되는데? <laughs> 원펀이면 한 방이면은 죽는데 촉수는 얍세비로다가 두 번이나 세 방이나 쳐야 돼? 아니, 왜 원펀이 좋은 거 아니에요? Why? 원펀! <laughs> 어딜이 없다고? 어. 따다다 따다 예! 역시 원펀맨이야.